오늘은 제가 귀촌한 지 육 년 만에 처음 보는 아주 진귀한 광경을 촬영하기 위해서 왔습니다. 이 토종벌을 받아서 다시 벌통에 넣는 과정인데요. 이렇게 벌이 나무에 많이 붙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벌을 다시 벌통 뚜껑에 이렇게 에, 모아서 다시 벌통에 갖다 넣는 작업이 되겠습니다. 지금 이 풀을 이용해서 이렇게 살살 그 벌을 벌통 뚜껑에다가 이렇게 어 밀어서 벌이 그 벌통 뚜껑에 붙도록 하고 계신데요. 시간이 상당히 에, 오래 걸린다고 합니다. 예, 이제 조금 이렇게 에, 벌이 그 뚜껑에 붙었습니다. 신기하네요. 거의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붙은 것 같습니다. 엄청난 벌들이 있는데 이제 조금씩 그 나무에 붙어있던 벌들이 이 뚜껑으로 옮겨 붙기 시작했습니다. 벌이 엄청나게 날아다녀서 벌이 쏠까봐 사실 걱정이 됐는데, 이 벌이 요즘은 사람을 쏘지를 않는다고 합니다. 이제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붙은 것 같습니다.
아, 일하면도 시간 많아요. 엄청나게 많.
예, 이제 상당히 많이 붙었네요. 한 팔십 퍼센트 정도는 붙은 것 같습니다.
저도 이곳에 귀촌한 지 육 년이 됐는데 이런 광경은 보지 못했습니다. 이제 오늘 처음 보는 건데요. 양봉을 이렇게 분봉하는 것은 봤지만 토종벌을 분봉하는 것은 처음입니다. 아직도 엄청납니다. 벌들이. 거의 한 구십 퍼센트 정도는 이제 붙은 것 같습니다. 벌이 양봉 벌에 비해서 조금 작습니다. 이게 오월 달에 그 기존에 기르던 벌통에서 이제 벌들이 태어나서 다시 이렇게, 어, 분봉을 하는 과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벌통 하나에서 두 번 내지 많게는 여덟 번까지 이렇게 분봉을 하게 된다고 합니다. 벌통이 이렇게 한번 그 생길 때마다 한 사십만 원 정도의 수익이 발생된다고 하니까 굉장히 농촌에서는 큰 수입이 되겠습니다.
저도 줄게.
예, 이제 다 붙은 것 같습니다. 참으로 그, 어, 신기합니다. 그 나무에 붙어 있던 것이 어떻게 이 뚜껑에 이렇게 붙었는지 참 볼수록 신기합니다. 예, 이제 이 뚜껑을 가지고 벌통이 있는 곳으로 이동하고 계십니다. 한 백여 미터 떨어져 있다고 하는데요. 예, 하나도 나르지 않죠. 이렇게 살살 걸어가고 계십니다. 이제 벌통 있는 곳에 왔습니다. 이제 벌통에다가 이렇게 뚜껑을 집어 넣습니다. 이렇게 이제
들어가.
이렇게 벌들이 지금도 많이 위에 붙어 있는데요.
들어간다.
이 벌들이 다 들어가면은 이제 벌통 주위를 흙으로 밀봉을 하면 된다고 하는데요. 옛날에는 그 소똥을 가지고 밀봉을 했다고 말씀하시네요. 이제 이 풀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옛날에는 쑥으로 어, 했는데 오늘 급하셔서 이 풀로 하신다고 합니다. 이 저희가 사는 이 지역에는 이 토종벌을 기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가끔 가다가 양봉을 하는 분들이 옆에 와서 하실 경우에는 굉장히 피해가 크다고 합니다. 이것이 그 벌통 내부인데요. 내부에 그 보시는 바와 같이 그 나무를 속을 파내서 만든 것입니다. 기존에 이렇게 벌통이 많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다 빈 거예요.
이제, 이제 벌통을 흙으로 밀봉하고 계십니다.
원래 옛날 사람들은 소똥 말라줬는데
이 과정이 끝나면
아,
그게 향 소똥 만지기도 귀찮고 소똥도 별로 없고 이제 옛날 시골에 소똥도 많았는데
이제 가을에 이곳에서 꿀을 채취하게 됩니다.
소똥 구하기도 힘들어요, 요즘은.
음. 원래 유튜브에 보면 일곱, 여덟 번씩 난다고 그래요.
아, 일곱, 여덟 번.
근데 그렇게 나오면은 예미통이 망가져.
음,
아주 내가 봤을 때 그, 그렇게 새끼만 나면은 내 이 작년에, 작년인가 재작년에 이거 사십 통 있었는데, 사십 통.
허이.
근데 작년에, 작년에 같은 경우에는 비가 많이 오니까
예, 많이 죽었죠.
많이 춥고 또 여기 누가 양봉 갖다 놔가지고 이게 또 양봉한테 져요, 얘가.
아,
예, 이제 밀봉 작업이 끝났습니다.
그 제일 약한 놈 양봉 덤비면은 못 막아, 못 막아.
다 완료가 됐습니다.
그렇구나.
예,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어? 그냥 뭐, 물 갖다 끼얹고 뭐 별게까지 다.
고맙습니다.